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다. 이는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는 뜻이다. 그러나 실제로 정보 전달 면에서는 눈보다는 귀가 빠르다는 실험 결과가 있다. 이 실험에서는 뇌에서 말 한마디를 이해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글자 하나를 눈으로 인식하는 것보다 빠른 것으로 나타났다. 즉, 보는 것보다는 듣는 것이 더 빠를 뿐 아니라 기억에 오래 남는다는 것이다. 그래서 지면 광고보다 음향을 담을 수 있는 방송이나 라디오가 광고의 우선순위가 되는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.